로운이네 가족 예산시장 방문하기. 예산시장 재개장 후 방문했습니다.
사람인 줄 알았네.
엄마는 진짜 사람인 줄 알았대요. 평일에 왔는데도 사람들이 많습니다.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온 곳은 국수집. 국수를 먹어본 결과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눈에 들어온 곳은 꽈배기집. 마지막 세 번째로 눈에 들어온 곳은 통닭집. 생각보다 볼거리가 한 곳에 붙어 있다 보니 구경도 금방 하게 되더라고요. 로운아, 언제 잘 거야? 십 분이 지나가고 육태우 먹는 저녁 겸 야식. 오늘도 행복한 로운이네 가족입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!